예, 시총 오천억, 그리고 비피에스 십팔만 원, 현재 주가 십일만 원. 어, 비피에스 대비해서 현재 주가가 낮은 편, 피비알 영 점 육이네요. 그죠? 그리고 이피에스 만 칠천 원, 만 칠천 원인데 퍼가 한 육 정도밖에 안 나오겠네요. 퍼가 한 육 정도. 저 피비알 저퍼주. 어, 좋은 종목이네요. 저 피비알 저퍼주 좋은 종목입니다. 밑에 한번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대주주가 육십육 퍼센트 가지고 있고, 신형자산에서 십 퍼센트, 국민연금, 시중 유통되는 물량이 별로 없겠네요. 칠십육 퍼센트, 어, 거의 뭐 팔십 퍼센트 넘는 물량이 칠십육 퍼센트, 팔십오 퍼센트 정도 물량이 지금 묶여 있습니다. 유통되는 물량 자체가 적겠습니다. 매출액 보시면은 삼천팔백억, 사천사백억, 사천구백억, 영업이익 삼백억, 오백억, 팔백억. 어, 영업, 영업이익도 엄청 높은데요. 베리굿입니다. 영업이익률이 상당히 높은 편이고, 뭐 다 아는 회사죠. 농심은. 농심 뭐 너구리, 짜파게티, 뭐 신라면, 뭐 과자도 있고, 뭐 부채 비율 사십 퍼센트 정도, 유보율 삼천오백 퍼센트. 어, 상당히 좋습니다. 상당히 좋고, 차트 한번 볼게요. <coughs> 아, 이거 사도 되겠네요. 어, 지금 자리도 사, 사셔도 될 것 같아요. 요 킵해 놓으시죠. 현재 자리 매수 가능. 자, 십일만 원에서 십이만 원 사이 매수하시고요. 십일만 원, 십일만 오천 원까지 매수하시죠. 지금 당장 사도 됩니다.
목표가는 이것도 저 피비알주였어요. 보세요. 이천십이 년에 얼마였는지 보세요. 이천십이 년에, 이천십이 년에 오만 원이었으니까 피비알이 영 점 삼이었겠죠? 맞나요? 이때 오만 원이었으니까 피비알이 영 점 삼이었겠네. 지금 영 점 육이잖아요. 십만 원이니까. 그죠? 이것도 저 피비알주 올라온 겁니다. 요거는 목표 주가 한, 보자. 지금 피비알이 영 점 육이니까 십만 원은 지지하는 것 같아요. 그죠? 어, 십만 원에서 십일만 원 사이 사시면 되겠네. 예, 십만 원에서 십일만 원 사이 매수하시고요. 목표가는 삼십 퍼센트까지 보겠습니다. 십삼만 원. 일 차 목표가 십삼만 원이고, 이 차 목표가는 십육만 원. 좋네요. 예, 이거는 지금 바로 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야, 이 영업이익률이 너무 높은데요? 예, 영업이익률이 너무 높아요. 아주 좋습니다. 배당도 많이 주네요. 일 점 팔 퍼센트. 야, 저거 이천십이 년에 오만 원이었으면은 피비알이 영 점 삼도 안 됐어요. 야, 이 농심도 봐봐. 예, 되게 좋아요. 어, 하셔도 됩니다, 이거는.